안녕하세요, 박현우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엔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당장 눈여겨봐야 되는 건 대량의 씨비 물량으로 홀딩이나 물타기를 해야 할지 지금이라도 빼야 할지가 가장 궁금하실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십이 회차 물량인 구십칠만 주의 상장 예정일은 십구 일. 예정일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던지는 개인들의 물량이 늘어남에 따라 주가도 점점 예정일이 다가올수록 하락이 보여지는 건 당연할 겁니다. 이번 십이 회차 씨비 발행 주체도 합자회사 오직 관계성이 아닌 돈으로 모인 집단으로서 예상일인 십구 일이 아닌 권리 공매도가 가능인 십칠 일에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인 거겠죠. 그러나 반대로 하루하루가 지나갈 때마다 대량의 오버행의 염려로 주가는 떨어지는 모습이 요즘 연출이 된다면 사모펀드 집단이 가져가는 수익은 되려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사모펀드 입장에서도 온전히 떨어진 주가도 나쁜 이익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기분 좋은 수익은 아닙니다. 거기다 매매라는 건 물량을 주고 받았을 때 나오는 결과물이 되겠죠. 만약 매도를 진행한다 했을 때 공시 내용에 뜨지 않게끔 투자자로, 여러 투자자로 쪼개서 매도를 진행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대량의 물량을 넘겨줄 우리 개인들, 주가를 올려줄 개인들이 없다면 당장 팔 수가 있어도 팔지를 못할 예정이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알고 있다면 쉽게 말해 설거지 당할 주체, 즉 개인들이 나가는 현상이 발생이 된다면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려 개미꼬시기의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 내용이 백 퍼센트 맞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주식에서 백 퍼센트가 없듯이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차트를 보실 때에도 단순히 등락만 보시는 게 아니라 분 단위로 쪼개보면서 세밀하게 들여다볼 준비를 해야 할 구간은 맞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씨비 투자자, 사모펀드 애들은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한 움직임은 수차례 보여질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엔켐의 호재성 이슈라든지 예정일이 지나도 매도하지 않음으로써 개인들의 안심을 유도한다든지 어떤 방향이 나올지는 아직 유추할 수 있는 이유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도 섣부른 판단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안심을 주거나 공포를 조성하기보다는 명확하고 정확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라도 지금은 흐름을 지켜봐야 할 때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 대책 없이 매매를 강구하시다 수익은 손실로, 손실은 더 큰 손실로 바뀌는 경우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 앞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권리공매도가 진행되는 십칠 일, 상장 예정이 되는 십구 일, 상장 이후 보이는 주가의 흐름도 집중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지만 영상을 보실 때에는 이미 결과가 난 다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으로 발생된 주가의 늦은 대처 영상으로밖에 안 보이실 겁니다. 앞으로 엔켐의 주가는 언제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변수에 대한 대응은 즉각 실천에 따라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듯이 각각 흐름에 따라 수상하게 보이는 구간에 대한 계획 대응 내용을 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게끔 장중 실시간으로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왜 지금은 위험한지, 왜 지금은 안전한지 이해와 납득이 갈 수 있는 설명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는 카카오톡 채팅방을 참고하시면 좋겠고, 거기다 지금 엔켐 일정상 십삼 회차 칠월 칠일자 전환사채 물량이 남아있는 사실이 있죠. 이때 대상은 십이 회차와 다르게 주로 증권사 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좀 드리자면, 방금 말했듯이 주로 발행 대상은 증권사 측 신탁업자입니다. 신탁업자는 투자자에게 돈을 받아 주식이나 현금을 관리해주는 기관으로서 직접적인 투자가 아니라 간접적인 투자자의 모습으로 실질적인 투자자가 누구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 이곳 투자자들이 사모펀드 측 일행일지 아닐지도 확실히 모르는 입장으로 만약 같은 조합의 일원이라고 한다면 상장 예정일인 십구일, 권리 공매도가 가능한 십칠일, 주가는 안정권으로 흘러갈 겁니다. 왜? 십삼 회차 십이 상장까지 주가를 올리고 싶어 할 테니까요. 가능한 최대한의 수익 구조로 가져가고 싶으니까. 결국에 사리사욕을 채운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돌다리를 두들겨보는 입장으로 다음 주가 흐름에 따라 추측이 가능한 내용이기 때문에 만약 상장이 된 다음에 주가가 안정권에 속해 있다면 추론해 볼 수 있는 내용이니 마찬가지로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자들이 그렇듯 손실보다 수익으로 가져가고 싶다면 딱 이 주간만 엔켐에 대해서 작은 내용 하나하나 경계할 시기인 만큼 보이는 주가에 따라서 계획과 대응 또한 빠르게 구축해둬야 최소한의 리스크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단체방에서 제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어떤 식의 매매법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지 각각 매매법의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공유도 해드릴 텐데, 제가 항상 보내는 자료와 타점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이때가 왜 매수인지 왜 매도인지 뚜렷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초점을 잡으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엔켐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계획과 대응을 꾸려나가는 방법과 노하우를 배우셔서 여러분들 자신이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게끔 자기만의 것으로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추가로 단체방에서 작지만 소중한 선물 같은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게 실시간 장중 종목들도 제가 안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가족에게 주는 선물이다 생각하시고 작지만 소중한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거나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가 보이실 텐데 아무런 제약 없이 입장 가능한 링크입니다. 개인정보 일체 물어보지도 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시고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고 영 시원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나가셔도 되는 부분이니까 적어도 관망으로 보시면서 이때는 이런 이유로 저렇게 하는구나, 저때는 저런 이유로 이렇게 하는구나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부담 없이 자유롭게 참여해보시고 항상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다음 영상을 준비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